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청초, 야, 청초가 아니고요. 예, 청호동, 예, 방파제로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예, 염전하면서 일 박을 하고요. 사천항을 들러서, 예, 영진항을 들렀습니다. 영진항에는, 예, 낚시하시는 분 자체가 거의 안 계셨고요. 그래서 지금, 예, 청호동 방파제로 왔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께서 여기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오늘 낚시 하시는 분들이 별로 안 계십니다. 자, 오면서 구독자분과, 예, 통화를 했는데요. 그런 가운데서도, 예, 전어를 한 서너 마리 잡으셨다고 하시네요. 자, 보시다시피, 예, 청호동 방파제에도 전혀, 예, 사람이 없다시피 합니다. 자, 파도는 아주 잔잔합니다. 날씨는 무척 무덥고요. 고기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이 서너 마리 잡으셨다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말씀 드리는 순간, 예, <laughs> 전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사장님이 워낙 고수래 가지고요. <laughs> 아, 다른 분들은 안 나오는데도 잡아 올리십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한 스무 마리 잡으셨더라고요. 스무 마리 잡으셨는데 여섯 시부터 한 일곱, 여덟 시까지는 또 소강 상태. 그 이후로 한 아홉 시 좀 넘으니까 이제 여기저기서 이제 입질이 오더라고요. 어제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드는데, 또 제가 거기만 있을 수 없어 갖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 사장님이 네, 다섯 마리 잡으셨다니까 한번, 예, 또 궁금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전반적으로 고기가 없어요.
아, 예. 네, 전어를 네 마리로, 네 마리를 잡으셨네요. 제가 오다가 사천항을 들렸는데요. 사천항에는 좀 씨알이 작은 전어가, 예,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새끼라 그래야 되나요? 자, 여기도 치어는, 예, 어디를 가나, 예, 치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요즘은. 예, 이 고기들이 좀 자라야지. 아, 빨리 자라야 될 텐데.
자, 낚시를, 예, 세 분이 하시는데요. 다른 분들은, 예, 별로 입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좀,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가, 아, <laughs> 뭐야, 바로, 바로 걸려버렸네. 치어가. 치어가 바로 걸려버렸습니다. 낚시 바늘을 학꽁치 치어, 학꽁치네요. 학꽁치. <laughs>
학꽁치는 지금 바글바글해요, 이거.
아, 그래요? 어, 예, 학꽁치는 바글바글 하다고 하시네요. 자, 던지자마자 바로 물었습니다. 예. <laughs> 예, 밑밥을 던지고 낚시를, 낚시 바늘이 잠기기도 전에 물어버렸네요. <laughs> 자, 밑밥을 뿌리고요. 예, 캐스팅 했습니다. 밑밥 떨어진 곳으로 끌고 왔습니다. 아, 벌써 또 물었습니다. 아, 예, 빠졌네요. 입질이 있었는데. 아, 이번엔 뭔가, 이번에도, 예, 길쭉해 보이네요. 아, 치어입니다. 그래도 예, 많이 치어도 많이 자랐네요, 벌써. 가을쯤 되면, 예, 많이 클 것 같습니다. 자, 염전해변에는 고등어가 엄청 큰 게 나왔습니다. 예. 사이즈들이 보통 한 사십 대 정도의, 예, 고등어들이 나왔습니다. 자, 빨리 이 청호동 내항에, 내항에 붙어야 되는데요. 내항에 고등어가 붙어야지, 예, 안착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여기 사장님은 두 시간 이상 낚시를 하시지 않는다고 하시, 하시는데 워낙 낚시를 오래 하셔갖고요. 예, 넣으면 뭅니다. 이번엔, 아, 이번에도 치어인데요. 그래도 <laughs> 사이즈가 큽니다. 치, 치어 치고는, 예, 덩치 좀 있습니다. <laughs> 자, 치어들이 계속, 예, 귀찮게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염전해변은, 예, 예, 고기들이 멀리서, 예, 붙었는데, 여기 청호동은, 예, 좀 상대적으로 좀, 예, 가깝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낚시를 하시다가 두 분이 나가셨는데요. 못 잡으신 것 같아요. 예, 물어보니까 안 나온다고 그러는데, 예, 여기 사장님 보니까, 사장님 오신 지 몇 분 됐어요?
예?
여기 오신 지 몇 분 됐어요?
삼십 분?
삼십 분요? 어, 그래서 삼십 분 만에 한 네 마리 잡으셨네요. 아, 다섯 마리네. 학꽁치 한 마리 하고. 자, 지역에 계시는 분이니까, 예, 고기의 특성도 잘 알고요. 어, 채비 방법도, 예, 제가 저번에 채비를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만조 시간이 열두 시 사십 분인데요. 지금 오 분 전 열두 시입니다. 아, 물이 이제 거의 다 들어왔다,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 학공치 보여요?
예?
학공치 보입니까?
아, 여기서요?
예, 학공치 지금 바로바로 나온데.
아, 예. 아, 예.
젓가락 같은 거.
예, 예. 길쭉길쭉한 게 학꽁치네. 화면상으로는 그렇고 잘 안 보일 테고요. 눈으로, 예, 밑밥 떨어지는 곳에, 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워낙 고기가 안 나온다고 해서, 예, 낚시하시는 분들도 안 계시고요. 하시던, 예, 분도 그냥 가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 좀 오래 걸리네요. 예, 또 물은 것 같습니다. 이번엔 그래도 꽤 묵직하네요. 예, 전어가 물었습니다. 예, 전어도, 예, 사이즈가 좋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마음껏 하십시오. 근데 고기가 잘 안 나와요. <laughs> 자, 여기 사장님 낚으시는 거 보면 안 나온다고 말하기가 그런데 다른 분들이 못 잡으시니까 안 나온다고 그러는 겁니다. 사장님 채비 좀 설명해 주십시오.
저기요?
예.
이 소세지찌, 이거 보세요.
소세지 찌에,
예, 소세지찌 삼 호찌에, 예, 도래추, 어, 사 호 정도 하면 부력이 거의 맞습니다.
예. 도래추, 아, 사 호, 예.
그리고, 그리고 바늘은요, 전어 카드 채비예요. 전어 카드.
전어, 전어 카드 채비고요.
예, 전어 카드 오 호짜리 바늘이에요.
예, 오, 전어 카드 채비 오 호짜리고요. 수심은 얼마 주시, 주십니까?
수심은 여기가 매듭이니까 한, <laughs> 한, 한 뼘 반? 한 이십, 이십오?
예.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예, 그러면, 예.
바늘이 있으니까, 어, 이게 수심이에요, 이게.
예, 예.
어, 여기서 끝에가, 어, 이런 식으로 하니까 수심, 다양한 수심층을 공략을 할 수가 있고,
찌, 찌, 예, 찌부터 하면 한, 한 일, 일 미터 오십 정도 되나요?
그렇죠? 어, 일 미터 오십 정도 되겠네요.
아, 예. 아, 예.
이 바늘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어, 종이, 요, 어피친, 어, 이거 어피, 어피 바늘이라고 하는데, 비닐로 반짝반짝한 게 있고, 아, 저 이것처럼 종이가 되어 가지고 하얗게 된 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어, 금호초침, 어, 금호초침에서 나온 건데, 예, 금호초침 요 오 호 바늘 정도 쓰시면 돼요.
금호 초침요. 예. 예, 오 호 바늘. 예.
예, 종이 어피, 종이 어피.
아, 종이 어필이라고 하십니다.
예, 비닐, 비닐 어피 말고 종이 어피를 써야 돼요.
예. 예.
그리고 밑에 이렇게 밑밥 치는 게 중요해요. 밑밥 치는 게.
예, 밑밥이 중요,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아, 저도 예, 계속해서 밑밥을 말씀드렸는데요. 밑밥 치는 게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꾸준하게 밑밥을 쳐야 됩니다.
예, 예,
그리고 밑밥 치도 저기다가 가장자리에다가 안 치는 거예요.
예, 예.
던져놓고, 자, 요렇게 정도, 이렇게 낚시하면 돼요. 그 힘이 되면 좀 당겨주면 좋은데, 봐봐요. 입질 바로 오잖아요.
아, 예, 입질 바로 오네요. 예, 예, 치어가 왔네요.
예, 치어거든요.
자, 이런 방법으로, 예, 낚시를 하시는, 예,
이렇게 치어가, 이렇게 치어가 많이 붙었을 때는, 어, 바로 던지는 것보다는 한 삼 초 정도 있다가 던지면은 밑밥이 어느 정도, 어, 희석이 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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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희석이 어느 정도 되고 나면은 얘네들이 빠져요. 치어가 빠지고, 어, 그 다음에는 그 밑에 수심층에 전어가 옵니다.
아, 아, 예.
전어가 있으면은요.
예, 그러니까 좀 가라앉아야 되는구만.
예, 한 삼 초 있다가, 삼 초 밑밥 던져놓고 한 삼 초 정도 있다가 던지면은 괜찮아요.
예, 밑밥이, 예. 예. 자, 치어가 많을 때는 밑밥을 던지고요. 바로 던지지 마시고, 아, 한 삼 초 정도 지난 후에 던지면 치어가, 예, 좀 물러간다고 합니다.
봐봐요. 치어가 없잖아요.
예, 예.
그죠? 봐봐요. 지금 입질 왔어요.
예, 입질을 왔다고 하십니다. 자, 입질 왔을 때 이거 타이밍도 아주 중요해. 아, 학꽁치가 물은 것 같습니다.
예.
예, 보잉에 학꽁치가 보였습니다.
학공치 아니죠?
아니에요?
예, 저는
아, 전어네. 예, 근데 왜 길쭉하게 보였지? <laughs>
이렇게 하면 자, 예, 이렇게 낚시하셔도 돼요.
예. <laughs> 자, 여기 지역 예, 분이신데요. 아, 낚시의 고수이십니다. 아, 둘째가라면 서러워하실, 예, 그럴 분인데, 고기가 안 나오는 데서도, 예, 연실, 연실, 예, 낚아 올리시네요.
아, 전어입니다.
자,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맛있는 전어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 낚시도 여러 사람이
자, 저는 낚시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요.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이제는, 예, 서당계도 삼 년이면, 예, 풍어를 읊는다고요. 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예, 깃전으로, 예, 그런 것들이 좀 있어서 이제는 말로는 고수입니다. 실전에는, <laughs> 실전에는 하수지만, <laughs> 예, 상식은 이제 고수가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빠졌습니다. 자, 이게 어떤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에, 고기가 있는 것 같은데 잘 안 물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채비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은 그래도 예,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고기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고기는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있는 것 같은데
개체수가 많이 없어요. <laughs> 예.
개체수가 없어요? 아,
지금 여기 학공치가 많지, 전어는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예. 아, 아, 그래요? 아, 학꽁치는 많다고 합니다. 근데 학꽁치도 물어줘야 되는데, 아, 이번에는 얘 입질이 크게 왔습니다. 느, 전어요?
상어 같은데? 상어.
향어? 아, 황어. 예, 입질이 크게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 아, 황어, 전어인데요?
저건가? <laughs> 아우, 어, 꼬리 무섭구나.
예, 입질이 크게 와서 꼬리에 <laughs> 걸렸습니다.
아유, 꼬리 걸려가지고 이렇게 엉망이 됐네.
예, 뽀, 예, 뽀로꾸입니다. 뽀로꾸. <laughs> 제가 전번에 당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 입, 정상적으로 입, 입으로 물고 올라오는 게 아니고 꼬리에 걸려가지고, 예, 뽀로꾸로 잡으신 겁니다. 이건 <laughs> 훌치기. <laughs> 예, 훌치기에 걸린 것 같습니다.
이랬던 저랬던 잡았습니다.
<laughs>
전어요. <laughs>
아, 금방, 예. 제가 영상을 많이 끊지, 아, 끊지 않았는데요. 보는 시간이 너무 가서, 너무 많이 가서 끊었습니다. <laughs> 근데 엄청, <laughs> 예, 막 지금 타임도 뭐 일, 이 분 안에, 예, 낚아 올리시니까 그냥 쭉 영상을 이어가고 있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져 가지고 일부러 제가 타임을 끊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연결을 했는데, 예, 바로 또 올라왔네요. 자, 이번 한번, 예, 보고, 예, 히팅 타임을 보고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오늘의 영상에서는, 예, 채비에 대해서, 예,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예, 채비, 예, 고수들의 채비는 어떤가, 여기에 대해서, 예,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 빠졌습니다. 물었는데요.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요. 이거 잡은 걸로 하고요. 영상을 <laughs> 마치겠습니다. <laughs> 너, 예, 너무 길어져서 안 되겠고, 다시 한 편, 예, 한 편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영상을 자주 잘라서요. 한 십 분 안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엄청 오래됐습니다.